똑똑한 신차 구매 플랫폼. 안녕하세요, 신차데스크입니다. 이번 특가 차량으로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투어러 9인승 차량 안내 도와드리려 합니다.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차량은 정숙성과 편안한 승차감을 더불어 고연비까지 갖춰 패밀리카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경쟁 차종으로는 카니발 차량이 있죠. 카니발과 스타리아 제원을 비교해보면 전장과 전고 스타리아가 더 넓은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 편안한 승차감으로 패밀리카로도 어느 곳 하나 부족한 점 없으며 매끈한 차체와 깔끔한 디자인 요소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차량은 장기 렌트로 진행을 하실 시 세금 절세가 가능한 부가세 환급까지도 가능하며 초기 비용에 대한 설정도 필요 없기에 사업장의 목돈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도 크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안내드리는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특판 차량은 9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전용차선 진입 가능 및 개별 소비세도 면제되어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고 이런 시점에 필요한 특판 재고 구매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다양한 선점 물량을 저희 신차데스크에서 확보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확실한 매칭 도움드리겠습니다. 견적 안내드리겠습니다. 현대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투어러 1.6 터보 9인승 모던 트림의 옵션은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테크 1, 컴포트, 색상은 외장 크리미 화이트에 내장 블랙이며 기본적인 주행 안전사양 옵션들 전부 추가되어 있습니다. 차량가 4,003만원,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60개월 2만 킬로 기준 무보증 무선납 월 렌트료 59만원입니다. 월 렌트료를 더 저렴하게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하여 선납 30%, 보증 30% 견적까지 표기해드렸기에 고민의 폭을 더 줄여 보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차량 옵션 및 구성 변경 원하신다면 추가 특가 재고들 다양하게 찾아드릴 수 있으며 차량 관련 문의사항은 영상 하단 번호로 편하게 말씀주세요. 그럼 더 다양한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신차데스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